자, 이제 네 번째 재귀대명사를 이제 왜 만들어서 쓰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재귀대명사는 제가 인칭대명사 할 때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는 드렸어요. 여기에 뭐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이렇게 이제 사람 한 명 한 명, 나 자신, 너 자신 뭐 이렇게 나, 나타낼 때도 있고, 사람이 아닌 거에 재귀대명사 이 self도 있고, 복수의 재귀대명사는 전부 selves를 쓴다 그랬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문장에서 만날 때는 주로 요 형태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거를 갖다가 뭐 나올 때마다 이걸 일일이 열거할 수 없으니까 퉁 쳐가지고 요거를 나타낼 때 이렇게 oneself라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의 재귀대명사가 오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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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하나를 쓸 건데 뭘 쓸 건지 아직 미정이면 oneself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oneself라고 대신 나타내기는 하지만 도대체 이 아이들은 왜 만들어졌는지 여러분 요걸 좀 알아두시면 굉장히 좀 유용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탄생 배경을 잠깐 볼게요. 우리가 문장 공부할 때 제일 많이 등장하고 제일 기준이 되는 문장이 어떤 형식이냐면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세 번째 형식, 삼형식이에요. 즉 어떤 주체가 있고 주체와 다른 대상이 있고 동작이 그 사이에서 이 두 개의 명사를 연결짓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보편적인 거고, 이게 뭐 무슨 동사가 됐든 이렇게 목적어가 따라오면, 자, 여기서 예를 들어 놨는데요. I like her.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나하고 그녀는 다른 사람이라서 her 목적어라고 하는데 한번 이게 목적어로 등장하잖아요. 그러면 이 동사는 이제 계속 다르다 동사로 쓰는 거예요. 물론 또 이게 안 오고 뭐 다른 걸로 쓰는 동사들도 있긴 합니다만 일단 한 번만 다 목적어가 등장하면 그 동사는 주구장창 그냥 목적어를 데려올 수 있는 동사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뭐 전부 여기 있는 주어랑 다른 게 오겠지요. 이게 먹는다라고 하면 제가 뭐 전에 언제 설명드릴 때도 여기 입을 가진 주체, 여기는 입에 들어가는 음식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잖아요. 같을 수가 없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like도 마찬가지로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할 때 그녀는 나하고 다른 사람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말이에요. 이 재귀라는 말 뜻이 뭐냐? 이 재자가 다시라는 뜻이에요. 재탕, 삼탕 할 때 쓰는 말 있죠. 귀가 우리 어, 명절에 귀경, 귀향 이런 말 쓰잖아요. 돌아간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아, A라는 나쁜 놈이 있어서 아유, 그냥 미워서 한 대 탁 때려주려고 탁 쳤는데 얘가 싹 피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일로 날라왔다는 얘기예요. 내가 한 동작이 상대한테로 가야 되는데 그게 내게로 돌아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적어라는 것은 나하고 다른 사람 내지는 다른 어떤 명사여야, 여긴 주어와 다른 명사여야 되는데 이 동작을 했는데 이 대상이 얘랑 같은 게 지금 와야 할 상황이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를 하는 거를 me라고 얘기하잖아요.
She likes me 하면 돼요. She likes me 하는 것은 그녀가 나를 좋아한다. 우리 주체가 바뀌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지 않고 내가 나를 좋아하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잔 말이에요. I like me 이러면은 맞냐? 문장에서 맞냐? 틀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like라는 동사가 위에서 보다시피 얘랑 얘랑 다른 사람, 얘랑 얘랑 다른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 얘랑 얘가 달라야 되는 명사가 와야 할 자리에 지금 같은 명사가 왔어요. 그러면 뭐 내가 나를 좋아하는데 뭐 문제가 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영어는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이 룰을 따지는 언어입니다. 다르다 동사라고 해서 다른 게 와야지 왜 같은 게 왔냐? 같은 게 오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만든 대명사가 이 재귀대명사들. 즉 목적어 자리에 주어랑 같은 놈이, 다른 놈이 와야 되는데 부득이 같은 놈이 와야 할 상황이 생기면 어떡할 거냐? 내가 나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나는 평생 남들만 좋아하라는 법은 없잖아요. 그럼 내가 나를 좋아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 요때 저걸 쓰라 이 말이지. 그래서 I like 여기서는 myself, 즉 내가 나를 좋아한다 이러면은 me라고 목적어를 쓰면 안 돼요. 다른 예문을 하나 들어볼게요. She looked at, 자, 여기 her 했어요. look at 하면 그냥 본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녀는 그녀를 봤다. 만약에 문장이 이렇게 쓰였다면은 look at이라는 것은 본다는 뜻이고 본다는 것은 누군가 내 앞에 내 눈앞에 있는 상대를 보는 거죠. 그런데 her 하고 썼다 해가지고 이, 이 썼는데 여기서 she와 her가 같다면 말이 되느냐? 안 되죠. 나는 본다, 뭐 책을 본다. 나는 지나가는 날아가는 참새를 본다. 본다는 다 대상이 다른 걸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look at 뒤에는 목적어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she looked at her, looked at her 하면 그러면 이 그녀가 자기 자신을 본 거냐? 아니에요. 이거는. 요때는 예를 들어 이게 딸이고 이게 엄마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이미 설정이 앞에 딸과 엄마가 나와 있고 그리고 딸이 she였고 어, 엄마가 들어오는 걸 걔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엄마고 이게 딸일 때 이게 가능해요. 그런데 자기 자신을 볼 수도 있죠. 거울 속에서 날 볼 수 있잖아요. In the mirror 하는 형태가 와가지고 그녀가 자기 자신을 볼 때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느냐. 여기 her 쓰면 다른 사람을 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볼 때는 이렇게 herself 이렇게 써야만이 아, 얘랑 얘가 지금 같은 게 목적으로 왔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재귀대명사는요. 이, 이건 형용사와 관계가 없는 게 어떤 주어 자리에 오는 명사가 목적어 자리에 다시 등장해야 하는 상황일 때 부득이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게 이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재귀대명사의 원래 목적은 그건데 이제 그걸로 끝나면 그냥 뭐 아주 간단한데 이렇게 해가지고 재귀대명사 실제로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여기 네 개, 여기 뭐 있고 여기도 복수도 또 여러 개 있잖아요. 꽤 많이 만들어 놨는데 실제로 목적어 자리에 이 재귀대명사를 쓰는 경우가 별로 안 많거든요. 단어는 많이 만들어 놨고 어, 그 자리에 쓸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는 돼 있는데 실제로 준비된 거에 비해서 쓰이는 게 너무 작아. 그러면 어, 이 영어를 쓰는 사람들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만들어져 있는데 별로 안 쓰면 딴 데 활용을 잘 해먹어요. 그래가지고 얘들을 어디다 또 좀 활용해 먹기로 하냐면은 지금 우리가 재귀대명사 공부를 하다 보면요, 용법이 두 개가 있다 이런 말을 써요. 하나는 재귀적 용법 이래가지고 이 말이 바로 목적어 자리에 온다 이 뜻이에요. 이게 원래의 기능이잖아요. 그런데 또 한 가지 기능을 얘기를 해요. 그게 강조적 용법 이런 말을 쓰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내가 어떤 문제를 풀어요. I solved the problem. 문제를 풀었어요. 그런데 어, 남의 도움 하나도 안 받고 내가 풀었어요. 즉 나라는 사람을 한번 세게 좀 강조해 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I solved the problem 이렇게 하면 끝날 건데 나 하나로는 좀 뭔가 성에 안 차는 거야. 그럼 내가 하나 더 와가지고 내가 바로 바로 내가 이 문제를 풀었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주어 자체를 한 번 더 강조해 줄 때 한 번 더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자리는 없는데 강조해 주고 싶은 말 바로 뒤지만 대체적으로 주어를 많이 강조합니다. 물론 목적어 강조할 때도 있는데 강조해 주고 싶은 어떤 사람, 나면 나, 뭐 그면 그, 너면 너 이렇게 그 사람 바로 뒤에 이걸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즉 이런 표현이 있죠. I did it. I did it 하면 내가 그것을 해냈어 이 뜻이거든요. 여기서 I라는 이 사람을 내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사람 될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을 한 번 더 강조해 주기 위해서 요 자리 여기에 myself를 한 번 더 써주는 거예요. 이거 없어도 되는 거잖아요. 없어도 되는데 들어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불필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는 편들어 주러 온 거예요. 즉 좀 세게 해주려고 온 거란 말이죠. 얘를 여기다 놓고 편들어줘도 되고 얘를 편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저 뒤에 가서, 즉 이쪽에 와서 뒤쪽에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편들어줘도 괜찮아요. myself는 여기다 써도 괜찮아요. 끝에 와도 되고 강조해주고 싶은 말 바로 뒤에 와도 되고 이렇게 푹 집어넣어가지고 편을 들어준다. 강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주, 목적어 자리가 아닌데 등장해 있는 경우가 바로 이 강조적 개념이에요. 하나 더 들어와서 뭔가를 그 명사를 좀 세게 강조해 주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요 두 개의 기능이 요건 원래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요건 추가적 기능인데 요렇게 쓴다. 그냥 제가 볼 때는 뭐 어금머금하게 쓰, 쓰는 것 같아요. 어느 걸 더 많이 쓴다기보다 이게 원래 목적이지만 이 빈도가 결코 적지가 않아요. 이거에 비하면. 어쨌든 재귀대명사는 이런 식으로 해서 원래 탄생을 했고 또 추가적인 기능까지 생겼다. 어, 좀 더 이제 그 글 공부 조금 더 하면서 들어가면은 뭐 이제 흔히 얘기하는 숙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전치사가 붙어가지고 어, 재귀대명사에 어, oneself 여기 이제 나중에 by oneself, for oneself 전치사를 붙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 뜻이 있다 이런 것도 할 건데 지금은 일단 개념만 좀 전체적으로 좀 보고 너무 세분화시켜서 들어가면 좀 길어지고 또 조금 재미없으니까 그거는 기회가 올 거예요. 기회가 오면 또 그때 가서 또 말씀드리고 그렇게 할게요.